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한지훈입니다.
조은성입니다.
네, 이제 벌써 2023년에 5월이 다가왔습니다.
네.
5월이 다가왔고요. 오늘 뭐 부동산 전반적으로 뭐 간략적으로 얘기해 보죠.
네.
요새 좀 대표님 바쁘셨잖아요.
네, 브라이튼여의도 때문에 많이 바빴죠. 네.
네, 많이 바쁘셨고.
지금 뭐 서울에서는 가장 핫한 현장이기 때문에 뭐 브라이튼 여의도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그러면?
음,
아닙니까? 순서가 있습니까?
네, 순서 있습니다.
아, 네, 그럼 순서 해보시죠.
일단은 차트는 일단은 지금 부동산 PF 뭐 원래 아시겠지만 PF가 잘 안 나와서 공급이 좀 한 2, 3년 뒤에는 조금 공급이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이 부분과 이제 두 번째는 좀 전세 사기.
음,
이것 때문에 굉장히 불안해 하십니다.
네,
지금 부동산 사장님들도 전세 월세를 맞춰야 되는데 안 그래도 시장이 어려운데 지금 이렇게까지 터트려 보면 뭐 지금 울면서 나 이제 부동산 접을 거라고 <laughs> 지금 하셔서 그런 상황인 것 같고, 전세 대신 차라리 월세를 달라고 하시나 봐요.
음, 네,
그래서 월세 임차를 좀 맞추려고 뭐 하는 것 같고, 결국은 다시 브라이튼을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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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일 화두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브라이튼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전세가 좀 안정됐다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쭉 한번 얘기해 보시죠.
일단 뭐 부동산 PF가 안 나는 현상은 사실 뭐 최근 현상은 아닙니다. 뭐 작년, 재작년 말부터 사실 부동산 PF가 잘 안 나오기 시작했고, 그 이유는 이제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지고 고금리가 가면서 이제 미분양 현장들이 속출을 했죠.
네. 음, 음, 네.
그러면서 이제 사업성이 안 나오고 사업을 진행했던 시행사들이 뭐 도산하는 것도 많고, 그래서 금융권에서 PF 대출 자체를 이제 승인을 안 내주는 경우가 많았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음.
실질적으로 준비하다가 계약이 몇 건 된 진행 현장들도 오히려 고객들을 불러서 환불을 하고, 오히려 사업지를 덮거나 아니면 그 사이에 땅을 이제 시세 차익을 벌고 팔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땅을 아예 이제 매도를 하시는 움직임이 컸죠.
그 사이도 토지 가격대는 계속 올랐기 때문에 사실 시행사 입장에서는 무리하게 사업을 계속 진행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뭐 사업지를 덮는다거나 이제 땅을 다시 되판다거나 이런 현장들이 많았죠.
네.
근데 한준 팀장이 얘기했던 것처럼 사실 이제 이렇게 되면서 몇 년 후가 되면 공급 물량들이 엄청 모자랄 겁니다.
줄어요. 줄어요.
네. 지금 잠시는 이제 뭐 강남권을 설명을 드리자면 4년 전, 3년 전에 이제 분양을 했던 물건들이 지금 이제 전부 다 입주장이 왔기 때문에 전세가율이 떨어지고 있다고 제가 지난 영상에도 같이 말씀을 드렸는데, 잠시는 그럴 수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음,
근데 지금 PF 대출이 안 나온 지가 꽤 됐기 때문에 요게 몇 년 누적이 된다면 오히려 공급이 떨어지면서 부동산이 다시 한번 뭐 폭등할 수 있다는 그런 전조현상을 보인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뉴스도 뭐 빌라왕, 오피왕 하면서 이 전세에 대한 이 불안함 때문에 이제 뭐 아까 말씀하신 강남의 많은 공급량에도
네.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제 불안해 하시는 거예요. 전세가가 지금 금액이 이제 저렴한 금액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불안해 하셔가지고 아마 향후에는 이 전세 보증 제도가 더 빡빡하게 돼서 다주택은 풀어줬지만 다주택 입장에서는 전세 이것 뭐 해야 되고 해야 되는 게 힘든 상황으로 조금 바뀔 수도 있을 거라는 이제 조금 예상을 합니다.
이게 좀 웃긴 게 <laughs> 예전에 이제 고금리 상태에서 오히려 임차인들이 전세를 빼고 월세로 돌리는 상황이었는데 이제는 이제 임대인이 나 전세 안 들어갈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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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위험해. 차라리 내가 월세로 들어가지.
네, 네,
지금 좀 바뀌었어요. 상황이 역전된 상황이라서 근데 지금 이 전세 사기라는 곳이 한 곳만 지금 터진 곳이 아니라 여기저기 지금 많이 터지고 있어서 그 부분을 좀 많이 불안해하고 계세요.
네, 맞아요. 그래서 결국은 뭐 저희가 지금 고급 주거로 하고 그런 이유도 결국은 매번 말씀드리지만 양극화가 되게 점점 저희 나라는 양극화 아직 시작도 안 했거든요. 되게 더 심해질 건데 그 부분에 있어서 안정적이고 더 뭐 금액이 향후 뭐 시세나 이런 거를 다 생각했을 때 사람들이 원하는 쪽으로 쏠리게 됩니다. 결국은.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는 지금 여의도에 있기 때문에 그걸 피부로 많이 못 와닿을 수도 있는데 저희는 또 다른 현장들을 가다 보면 상황이 엄청 심각해요. 여의도는 그래도 손님이 많이 오시고 조금 거래가 좀 이루어지고 뭐 브라이튼 같은 경우 지금 난리도 아닌데 사실 조금만 벗어나면 상황이 지금 뭐 분양뿐만 아니라 부동산 사장님들까지 상태가 너무 심각합니다. 지금 상황이.
최근 들어서 이제 신규 분양 현장들, 아파트 현장 같은 경우도 이제 미분양들이 조금씩 해소되고 있다, 조금 부동산 경기가 다시 회복세다 이런 기사들도 있긴 한데 아직은 저희가 현장에서 많이 느낄 정도의 회복세는 아닌 것 같고,
네. 서울 일정 부분 뭐 그때 이제 둔촌주공 시점으로 뭐 몇몇 곳, 네.
마포, 네.
몇몇 곳들만 조금 그런 것 같고요.
뭐 그런 것들은 이제 호재들이 있죠. 둔촌주공은 이제 주변 시세보다 좀 싸게 분양을 한 게 있고, 마포는 지금 용산과 여의도를 더불어서 이제 개발 호재들이 있어서 그런 현장들은 지금 잘 진행이 되고 있고, 그래서 뭐 한 팀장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브라이튼 여의도가 지금 서울 내에서는 가장 주목받고 있는 현장이고, 계약률도 잘 나오고 있고, 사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고객들 입장에서 선택을 할 수 있는 이제 거리가 있다 보니 고객 중심, 이제 분양자들 중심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 현장이라서 이것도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네.
네.
일단은 브라이튼 아파트는 이제 후분양입니다.
네.
그래서 사실 전세 시장하고 매매 시장이 거의 동시에 열린 거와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분양만 받으시려는 게 아니라 전세 수요만으로 전세만 딱 생각하고 들어가는 또 수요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이게 선택지가 되게 많습니다. 이제 브라이튼여의도 구 MBC 자리에 들어오고, 여의도 내에서는 약 15년 만에 공급되는 아파트고, 앞으로도 공급 예정이 재건축 아파트를 제외하고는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사실 여의도 내에 고소득자가 많은데 이 고소득자분들이 오래된 주택이 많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뭐 마포나 서초에서 거주를 하셨던 분들이 이제 직주 근접으로 브라이튼이 생기다 보니 이제 실거주를 위해서 이제 대기 수요가 많았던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여기가 또 성수동처럼 한강 조망권 프리미엄이 있던 현장이다 보니까 강남권의 이제 투자 수요들도 몰려서 계약률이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네. 저희도 이제 뭐 실질적으로 이제 갔다 왔으니까 말씀드리면 첫날 첫 타임에 갔을 때 그냥 입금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렇죠.
네, 모델하우스 보지도 못하고 모형도도 못 보고 그냥 입금부터 하고 그 다음 향후 바꿨습니다. 그거 봤을 때 저희 뭐 그때 박태양 대표님도 같이 만났는데 보니까 손님군이 거의 강남 쪽, 성수 아크로 쪽에 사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서 그 55평을 그냥 꺼리낌 없이 쭉쭉쭉 하고 손님들이 계속 그날 되게 많았던 걸 느끼면서 아, 현금 부자는 아직 많다.
네.
그 기다렸던 대기 수요, 멈췄던 수요가 여기서 폭발하는구나. 를 좀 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연령층이 좀 젊은 층들 계약자가 꽤나 많이 보였습니다.
네. 네.
30대도 꽤나 많으셨고, 이제 여의도의 고소득 그 직업군이 많다 보니 이제 젊은 층에서 실거주로 생각하시는 계약자가 꽤 많으셔서 그 부분도 사실 조금 놀랐습니다.
네. 놀랐어요, 진짜.
여기가 이제 선임대 후분양이고 일단 임대 계약으로 이루어지는 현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에 들어가는 보증금 자체 금액이 약 16억에서 많게는 이제 32억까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또 대출이 힘들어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전세 대출이 힘든 현장이라서 현금이 전부 다 이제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게 충격적인 게 뭐냐면 이제 저희가 이제 전화를 많이 받았는데 예를 들어 100콜을 받았으면 90콜이 다 비싸다예요. 그래서 한 10분 중에 진짜 진성 고객분들이 거의 계셨는데, 근데 막상 계속 지금 근 일주일을 저희가 이제 왔다 갔다 브라이튼을 다니면서 느낀 거는, 아, 아직 <laughs> 이렇게 현금을 그렇게 많이 보유하고 계신 분이 많구나를 느끼면서 양극화가 이거 좀 심하다. 또 조 팀장님 손님은 55평 작다며 금액은 상관없고 70평 이상 달라고.
네. 그런 분들이 또 있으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뭐 이제 브라이튼이 주목받는 이유는 이제 선임대 후분양인데 분양권 전환이 내년 4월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분양권 전환을 아예 생각을 하고 오신 분들은 내년 4월에 그냥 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앞으로 4년 차까지 매년 12월에 분양권 전환이 있을 예정이고 앞으로 4년까지는 있습니다.
네.
그 사이에 분양권 전환을 받으시든 아니면 이제 부동산 경기나 흐름을 봐서 좀 더 임대로 가시든 그렇게 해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고, 또 층에 따라서 다릅니다.
네, 맞습니다.
총 49층인데 12층까지는 월 임대료가 아예 4년 동안 면제입니다.
그거 다 나갔잖아요. 거의.
그래서 13층 이상은 내년 4월까지는 전세가 렌트 프리긴 한데 내년 4월에 분양권 전환을 받지 않으시면 이제 5월부터는 일정 부분의 월 렌트료가 또 발생을 한다. 그래서
결국 여기도 허리만 좀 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위층 한강뷰 쭉쭉 걷어가셨고 밑에 좀 이제 저층부 좀 해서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저도 좀 충격적이었던 게 저희가 이제 47평 그쪽으로 좀 많이 보실 줄 알았는데 결국은 55평을 선택을 많이 하셨고, 결국 거기서 있으신 분들은 그냥 쭉 걷어가신 거고, 우리가 원하는 국민평수 35평대가 이 밑에 월세가 안 나오는 전세 수요로서 쭉 왔으나 여기 20억을 내고 내가 월세를 얼마 내게 해야 되나? 이 부분에서 지금 고민을 많이 하는 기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크로도 많이 오시는 것 같고,
그리고 대체제가 이제 아크로 여의도 더원인 것 같습니다. 일단 보증금 자체 현금 비율이 워낙 높기 때문에 이제 여의도에 다시 이제 주거지를 찾으시는 분들도 이제 그게 안 되니, 대출이 안 되니 이제 대체제로 아크로 여의도 더원의 계약률도 따라서 지금 높다고 전해 들었고,
근데 예상했던 대로 그렇게 흘러가고 있어서 저는 브라이튼이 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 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률을 보시면 확인합니다. 한 팀장이 얘기했던 것처럼 101동 전면 한강뷰 쪽에 있는 101동 같은 경우는 55평 대형 평수의 고층부터 계약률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고, 오히려 이제 여의도에 오래 사셨던 분들은 한강 조망권 자기들은 필요 없다.
평생을 봤다.
그냥 시티뷰 보면서 가성비로 가겠다 이러신 분들은 이제 102동에 이제 시티뷰를 보시는 방향 쪽으로 계약률이 나오고 있는 편이라서 좀 확연하게 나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쯤 돼서 이런 거 좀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저는 이 고민하시는 분들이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부동산을 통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제가 조금 그런 꺼림직한 부분이 좀 있는데,
어떤 거 말씀하시는지 잘 모르겠네요.
이 부동산 사장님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전세 쪽이랑 월세 쪽이 지금 뉴스가 너무 안 좋아서 부동산 사장님들이 지금 일을 못 하시고 계세요. 손님 오시는데 잠깐만요. 네.
브라이튼까지 얘기했어.
네, 지금 저희가 당직인데 브라이튼여의도 덕분에 손님이 <laughs> 아주 계속 오십니다.
그러네요.
네. 역시 지금 강남 분들도 많이 오셨는데 방금 상담해 보니까요, 여의도를 볼 수밖에 없네요. 지금 여의도만 살만한 그 투자 대기 수요라고 하죠.
네.
그러니까 투자하시는 분들 계속 투자하고 싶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계속 방문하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여기저기 좀 비교해 보시고 지금 이 시기에 내가 맞는 조건에 할 곳이 어디 있나 많이들 보시는 것 같아요. 브라이튼도 보시고 지금 아크로도 보시고 앙산호도 보시는 것 같은데.
이게 되게 현명하신 게 이제 투자를 좀 해보시는 분들은 지금 엄청난 바겐세일 기간이기 때문에 아파트를 사시든 건물 빌딩을 사시든 되게 많이 돌아다니세요.
뭐 지금은 일단 브라이튼이 가장 핫한 현장이긴 하고 지금 또 하나가 그렇죠.
상반기는 브라이튼으로 끝날 것 같아요.
이제 하반기가 또 큰 게 하나 기다리고 있죠.
계속. 네, 맞습니다.
뭐 어디죠?
용산이죠?
용산이죠. 예. 용산 더 파크사이드가 준비를 하고 있다는 얘기가 들립니다.
네. 네.
뭐 진짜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뭐 여기 저 브라이튼 여의도도 저희가 이제 현장이 열리기 전에 사실 소문들이 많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대기 수요가 많다. 강남 부동산 손님들이 이미 많이 대기하고 있다. 이런 소문이 많았는데 역시나 소문과 같이 열리자마자 계약이 많이 되고 있고, 사실 용산의 더 파크사이드도 대기 수요가 저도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물론 가격대가 지금 뭐 확정된 금액은 아니지만 저희가 이제 저희들끼리 공유하는 금액들을 보면 낮은 금액이 아니에요.
그렇죠. 이제 청담동 가격인데, 청담동 신규 분양할 예정지 가격인데, 저는 브라이튼 여의도를 보면서 생각을 바꿨어요.
그렇죠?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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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금액은 상관없다. 마음에 들면 한다. 그거였어요.
그래서 일단 여기가 원래 예정대로 오피스텔이 우선 분양을 하고 아파트는 후 분양을 가게 될지 아니면 같이 뭐 이제 오피스텔의 분양 계약률에 따라서 같이 열리게 될지는 아직 확정이 안 난 상태라 좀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 일단 우선적으로 제가 알고 있는 건 오피스텔은 분양을 하겠다.
네.
하반기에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분양 가격이 일단 저는 뭐 그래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분양 가격이 얼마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초반에는 브라이튼 여의도와 마찬가지로 대기 수요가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조금 주목받을 현장.
근데 다 아실걸요? 용산 평당 2억 정도 나올 거라는 거 다 아실걸요?
그렇죠. 네, 2억 정도에 지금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들이 들립니다. 뭐 실질적으로 나올지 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조금 더 1억 9천으로 나올지 2억 이상으로 나올지
사실 브라이튼 여의도도 저희가 처음에 공유했던 금액보다는 좀 낮아졌죠.
조금 더, 네.
뭐 그럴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고 봅니다.
근데 거의 1억이니까요, 사실.
네, 그러니까 뭐 비슷하게는 나오겠지만.
조금 차이인가.
<laughs> 일단 뭐 말씀하신 대로 전반기에는 브라이튼 여의도가 가장 주목을 받고 있고 하반기에 이제 가장 주목받을 현장은 용산 더 파크사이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5월 달을 좀 정리해 드리자면 양극화는 시작됐습니다. <laughs> 양극화는 시작돼서 여기서 선택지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데요. 가만히 계시거나 과감하시거나 둘 중 하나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고민하시면 의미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투자는 늘 그렇고 이제 경험을 해 보셨던 분들은 이제 아시니까 이제 뭐 결정을 하시고 빠르게 결정을 하시지만 이제 뭐 이제 30대 이제 투자를 이제 시작해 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뭐 부동산 시장도 그렇게 흐름이 좋지 않고 많이 고민이 되시는 맞아요.
고민을 하는 게 맞아요. 사실 떨어지면 어떡할 거예요.
네. 네, 네.
제 말 믿고 투자해서 떨어지면은 나를 원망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잖아요.
음.
돈이 들어가는 문제이기 때문에
음, 음. 음.
투자 성향에 따라 좀 다르신 것 같아요. 여유가 좀 많이 있으시면 브라이튼 20억이든 아크로 1억이든 이런 게 상관없으신데 딱 그만큼의 돈만 딱 소지하고 있을 때 투자를 했을 때는 고민이 많이 되는 게 맞아요.
네. 그렇죠. 이게 나의 전재산이면 이제 고민이 되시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저도 좀 보수적으로 봐요. 저 부동산 시장 더 안 좋을 것 같아요. 안 좋을 것 같고 딱 그 특정 입지에 특정 좋은 어떤 상품만 잘 될 것 같아요.
저는 고급 주택 시장은 잘 될 것 같고요.
경기 안 타요, 진짜.
<laughs> 네, 거긴 정말 경기를 안 타는 것 같고, 물론 현장의 이제 컨디션에 따라 다르겠죠.
네, 맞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내가 마음에 들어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전반적으로 따지자면 고급주택 시장은 뭐 지금 부동산 흐름과는 뭐 좀 다르게 움직인다고 볼 수 있고, 대신 이제 일반 분들이 실거주를 생각하시는 아파트 현장들은 그래도 당분간 좀 아직까지는 힘들 것 같다.
다르게 움직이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건축도 많이 보시는데 전 재건축 좀 보수적으로 봐서 재건축 상담이나 이런 것도 오세요.
네. 음, 음, 음.
<laughs> 오시죠. 그게 제일 편해요.
네. 아파트 뭐 재건축도 좋은 현장은 피거래들이 많이 가격들이 높아요.
그럼요.
조합원 물건들 자체도 뭐 둔촌주공도 마찬가지고 반포도 마찬가지고, 이게 뭐 실질적으로 고객님께서 아시고 계시는 그게 뭐 언론에서 나오는 <laughs> 이런 금액들만 보시고 판단하시긴 좀 힘듭니다. 실질적으로 거래되는 금액들은 좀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동산은 꼭 가세요. 부동산 찾아가 보십시오.
그렇게 좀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는 가장 피부로 느낄 수 있던 게 지금 아크로랑 브라이튼이었기 때문에 여의도에 지금 현장에 있기 때문에 현장은 확실히 뜨겁고요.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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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빨리 이거 아크로 이제 완판하고 이제 좀 쉬고 싶습니다.
음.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뭐 5월 월간 부동산은 여기까지 마치고 다른 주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